아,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아니, 뭐 강등이야 알고 있었지만 3부?
예.
3부로 이건 완전한 추락인데? 거의 팀 망가지는 거 아니에요, 보르도?
뭐 그러니까 일단 그 프랑스 리그 재정 감시국이 있거든요.
예.
예, DNCG라는 곳에서 이제 그 보르도가 재정적인 문제로 인해서 3부 리그 강등을 일단 결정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우리 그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1부에 있다가 2부로 원래 떨어져야 되는데 재정 같은 거 문제되면 확 내려버리는.
예. 예전에 그 포츠머스가 그랬었고 또 이제 파르마가 그랬었고 뭐 그런 케이스들이 있었죠.
맞아요.
예. 근데 일단 그 보르도 측에서는 그 공식 성명을 통해서 즉시 이 결정에 대해서 그 가혹한 처사이고 당혹스럽다 이러면서 이제 항소 의사를 밝혔는데요. 이미 지난 시즌에도 보르도는 강등이 확정이 됐었어요. 이 재정 문제로 인해서. 근데 항소해가지고 간신히 그게 통하면서 극적으로 잔류를 할 수 있었던 거였거든요. 리그 1에서. 그러니까 이미 지난 시즌에도 강등될 뻔한 팀이었던 게 예, 아직까지 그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았는데요. 어쨌건 그러다 보니까 뭐 3부 리그 강등까지는 아직 확정까지는 아니에요. 항소를 했기 때문에 기다려봐야 하지만은 어쨌건 2부 리그 강등은 성적으로 인해서 확정이 됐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희가 이제 보르도의 뭐 3부나 이렇게 추락을 얘기하는 건 여기 황의조가 있어서 그래요.
예. 예, 그렇죠. 예. 그 어쨌건 간에 보르도가 2부로 강등이 됐기 때문에 선수 판매는 불가피하거든요.
그렇죠.
거기 예, 그 재정 문제가 이미 그러니까 한두의 문제가 아니다 보니까 보르도가 예, 그리고 이제 그 보르도 선수들 중에서 어쨌건 간에 가장 그 이적 가치가 높은 선수가 황의조 선수예요.
돈이 없는 거니까. 그렇죠.
실제 그 트랜스퍼 마켓에서 이제 책정한 이적료를 보면요. 그 야신 아들리가 900만 유로가 있긴 한데 이 선수는 밀란 소속이에요. 밀란에서 임대로 데려온 거기 때문에 보르도 순수 선수는 황의조 선수가 700만 유로로 가장 금액이 비쌉니다.
아, 오케이. 아하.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보르도가 돈이 없어가지고 망한 거니까 쉽게 얘기하면.
예, 예,
그러면 선수를 어떻게 내보내, 그러니까 뭐 사실은 데리고 있을 게 없지, 여력이 없지, 돈이 없으니까.
예,
그래서 일단 지금 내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럼 황의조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보르도에서 현재 제일 가치가 높기 때문에 지금 현재에서는 뭐 그냥 황의조 선수 팀 보르도 나가는 거는 거의 확정적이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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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아, 난 그리고 보르도 경기 보면서 빨리 떠났으면 좋겠더라고.
예, 예.
아, 재미없어.
이런 가운데 이제 그 프랑스 라디오인 RMC 스포츠에서요.
있죠, 있죠.
예, 그 낭트하고 이제 트루아, 스트라스부르, 그리고 몽펠리에가 황의조 영입전에 뛰어들었다고 보도를 했거든요.
내 팀?
예. 그 계약 기간이 1년 남은 가운데 이제 보르도는 800만 유로를 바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800만 유로면은 한 1000억 정도, 100억.
예.
그죠? 한 100억 좀 넘는 거죠?
근데 저는 이것도 얘네가 아직 정신 못 차렸다.
정신 못 차렸다는 건 무슨 말이야?
보르도가.
왜?
자기네 상황이 지금 너무 안 좋은데 더 깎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미 그 지난 여름에도 솔직히 보르도는 황의조 선수를 매물로 내놨어요.
아, 급한 거 사실 자기네인데.
근데 이적료 협상이 안 맞아가지고 결국 남게 됐던 거였거든요. 근데 얘는 2부 리그까지 강등됐는데 그거 아는데 그리고 계약 기간 1년 남았잖아요.
네네네. 맞죠.
다른 팀들 이런 거 모르지 않기 때문에 분명히 비싼 금액을 지르지 않을 거거든요.
그렇죠. 기다리면 사실은 뭐 그냥 점점 떨어지는 거니까.
예.
아, 그런 의미에서 보르도가 정신 못 차렸다.
예.
자, 그럼 여하튼 지금 구체적으로 네 팀이 거론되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 그 이유들이 있을 것 같아. 예를 들면 뭐 낭트나 트루아, 스트라스부르, 몽펠리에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네 팀들이 연결되는 이유가 있을 텐데 그거 짤짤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예. 예. 예, 일단 뭐 황의조 선수가 지난 시즌 막판에 조금 부진했다라고 하더라도 일단 그래도 뭐 11골 넣으면서 두 시즌 연속 두 자릿수 골을 넣기도 했었고요.
아유, 검증됐지 뭐 그 정도면.
예, 그리고 또 22라운드 스트라스부르전에서는 아시아 선수는 최초로 리그앙에서 해트트릭을 기록을 했었고요.
맞아요.
예, 그리고 리그앙 통산 29골로 그 박주영 선수의 25골 넘어서 아시아 선수 역대 최다골 기록을 수립을 했죠.
그러니까 저 프랑스 리그에서 예.
예, 그러니까 프랑스 리그에서는 검증된 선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 네 팀이 야, 이 정도면 그냥 바로 즉시 전력인데 또 황의조 선수 입장에서도 잘 선택을 해야 돼요.
예, 예,
왜냐면 월드컵도 연결되기 때문에.
예. 그럼, 그, 리그앙 순위대로 일단 가볼게요.
연결되고 있는 팀들.
예.
오케이.
스트라스부르 6위인데요.
그쵸.
지난 시즌 돌풍의 팀이에요. 원래 그러니까 이 팀이 2017-18 시즌에 승격한 이래로 하위권에 계속 전전했었거든요.
어허. 오케이.
근데 이제 지난 시즌에 그 슈테판 감독 하에서 이제 깜짝 6위를 기록을 했는데요. 메인은 일단 5-3-2 포메이션을 쓰고요.
5-3-2.
예, 주전 투톱이 아조르케 12골 넣었고요. 그리고 가메이로가 11골, 그리고 이제 백업인 하비브 디알로가 11골을 또 넣었었거든요.
오케이.
그러면서 이제 공격진이 괜찮았는데 문제는 가메이로가 이제 만 35세로 예, 베테랑이기도 하고 또 아조르케는 릴이나 이제 헤르타 베를린 같은 구단들과 이제 연결이 되고 있고요.
그럼 언제적 까메이로야.
잘했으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또 디알로도 쪼코였는데도 11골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묀헨글라드바흐 이적설에 이제 연결이 되고 있거든요.
어허. 아, 오케이.
예, 그러다 보니까 현재 그 스트라스부르에서 일단 그 알제리 리그 공격수인 벤 부알리 영입을 시도 중에 있다라고 해요. 근데 이 선수가 뭐 14골을 넣긴 했는데 문제는 아직 만 22세에다가 알제리 리그잖아요.
오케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검증됐다라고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아, 자, 이해됐으니까. 스트라스부르 연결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스트라스부르가 돌풍을 일으켰다.
예,
그런데 그 돌풍을 일으켰던 주역들이 지금 딴 데로 넘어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치자로 황의조와 연결되고 있다.
예, 예.
이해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9위 낭트를 조금 얘기를 하자면요.
낭트. 예.
예, 낭트 같은 경우는 이제 4-2-3-1 포메이션을 가장 많이 쓰던 팀이었고요.
네.
쿠프 드 프랑스 우승 덕에 유로파리그 진출권을 획득을 했어요.
컵 대회. 어허.
예, 그러니까 그 스트라스부르는 6위 했는데도 컵 대회를 못 나가거든요.
그렇지.
유럽 대항전을 못 나가는데, 예, 낭트는 유럽 대항전을 나가는데, 여기 이제 주전 공격수인 무아니가 12골을 넣었었는데요.
아. 무아니.
이미 프랑크푸르트 이적 확정됐습니다.
아, 빠졌구나, 여기도.
예, 그리고 이제 백업 공격수인 칼리파 쿨리발리가 5골을 넣었는데 계약 만료예요.
아, 그래요? 끝났어?
예, 그 공격수가 사실상 없어요, 여기.
없네? 근데 유로파리그까지 가야 되는데.
예, 거기다가 또 이제 10골로 팀 내에서 득점 2위인 공격형 미드필더 블라스가 있는데요.
블라스.
예, 이 선수는 이제 뉴캐슬, 웨스트햄 이런 구단들하고 링크가 뜨고 있어요. <laughs> 공격진이 지금 다 나가게 생긴 판이거든요.
아하. 아, 그러네, 그러네.
예, 그러다 보니까 거기다 유럽 대항전도 나가야 되는데 당연히 그러면 황의조 선수 영입을 하고 싶어 하죠.
그렇지.
거기다가 낭트 감독이 콩부아레거든요.
콩부아레?
예, 콩부아레 감독이 그러니까 예전에 그 알힐랄 감독 시절에는 유병수 선수를 지도한 적이 있었고요.
어. 아하.
또 디종 감독을 하면서 권창훈 선수.
아, 한국 선수하고 연결이 돼 있었군요.
예, 그때 했었기 때문에 한국 선수에 대한 이해도 같은 것들은 있는 감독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나 이거 유로파리그 가니까 괜찮네.
예, 그렇죠.
난 황의조 선수가 유로파나 이렇게 유럽 대항전 뛰었으면 좋겠어.
예. 거기다가 공격수도 지금 여기는 완전히 현 시점에는 경쟁자가 없다라고 봐도 무방하잖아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스트라스부르? 어디 얘기할까요?
아, 몽펠리에요.
몽펠리에부터.
예.
오케이.
몽펠리에 같은 경우는 이제 올리비에 달루리오 감독 체제에서 지난 시즌 13위로 약간 좀 실망스러운 성적을 올렸어요.
음, 음. 그러니까요.
예, 팀 득점도 11, 그러니까 그 49골로 공동 11위였는데요. 4-2-3-1을 거의 메인으로 쓰고 있고요.
음,
여기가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지난 시즌 성적이 안 좋았던 이유가 상당히 큰 기대를 가지고 발레르 제르망이라는 공격수, 예전에 모나코에서도 뛰고 뭐 마르세유에서 뛰었던 이 선수를 영입했는데 4골에 그쳤어요.
음. 제르망. 아하.
완전 그래서 실망만을 안겨줬거든요.
어허.
그래도 이 팀이 그나마 이선 자원들, 그러니까 공격형 미드필더인 사바니에르가 이제 8골 넣었었고, 또 이제 측면 공격수인 마비디디가 또 8골, 그리고 몰레가 6골, 그리고 19살의 신성인 엘예 와히 선수가 이제 10골을 넣으면서 이선 공격 덕에 그나마 이제 성적을 버틸 수가 있었는데, 예.
어허. 어. 버텼구나. 잇몸으로 그냥 버텨왔구나. 아하.
일단 그 몰레가 샬케로 떠난 자리는 생테티엔 측면 공격수인 아르노 노르댕을 영입해가지고 대체를 했어요.
오케이.
문제는 이제 최전방 공격수가 어쨌건 간에 지금 없는 상태잖아요. 얘가 있긴 한데 이제 제르망이 좀 부진했었으니까, 예.
아, 금장이 되네. 못하니까. 아.
그래서 이제 여기는 굉장히 많은 공격수들하고 연결이 되고 있어요.
이게 아까 49골 지난 시즌 얘기했는데 38경기에서 49골이면 야, 좀 진짜 골 못 넣네.
예.
예.
일단 그래서 이 팀이 많은 공격수들하고 링크가 뜨고 있는데요. 황의조 선수 있고요.
음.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랑스 소속으로 지난 시즌에 그 파밀리카오에서 임대로 뛰면서 포르투갈 리그에서 12골을 넣은, 반자라는 선수도 링크가 뜨고 있고요.
음. 음. 시몬 반자.
예, 그리고 이제 뭐 스트라스부르 영입설에도 있었던 그 벤부알리도 있고요. 그리고 지난 시즌 22골로 스위스 리그 득점왕 차지한 영보이스의 그 시바추 선수도 있거든요.
발음 좀 잘해주세요.
시바추.
시바추. 예.
예, 이렇게 있는데 어쨌건 간에 황의조 선수도 그 대상 중에 한 명으로 거론되고 있다는 거죠.
오케이. 자, 몽펠리에는 공격이 하도 답답해가지고 없다 그 자리에. 그래서 좀 보강하려고 한다.
예.
오케이.
그리고 이제 마지막 트루아 15위에 그친 팀인데요.
트루아. 어허.
예, 그래서 1월에 감독이 교체되기도 했었거든요.
야, 여기는 골을 더 못 넣네.
예.
38경기에서 37골이면 경기당 한 골이 안 되네.
예.
와, 너무 답답하다 이거.
그나마 보르도가 더 많이 넣었을 정도예요. 강등된.
그나마 보르도가 많이 넣었다.
예. 그 보르도가 몽펠리에나 트루아보다 더 많이 넣었어요.
오케이. 트루아나. 그러네. 어우.
예. <laughs> 그 정도로 공격은 더 안 좋았던 팀이었거든요.
답답하면 안 되는데. 그러니 연결되는 건 이해가 되네.
예. 트루아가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 가장 골을 많이 넣은 선수가 5골이었거든요.
5골?
예. 근데 그 5골이 겨울에 임대로 영입했던 우구보였어요.
아하.
그래서 우구보는 그마저도 그러니까 반 시즌 뛰고 팀 내 최다골인데 임대 복귀해야죠. 헹크로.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공격수가 없으니까 공격수 영입을 하려고 한다는 거죠.
빌려왔으니까. 아, 답답할 것 같은데, 여기도.
<laughs> 아, 예. 좀 그럴 것 같죠?
<laughs> 네네.
예.
그래서 이렇게 뭐 지금 다 네 팀.
예.
자, 정리해보면, 낭트, 트로아, 스트라스부르, 몽펠리에 이렇게 네 팀 연결된다.
예. 예.
이유는 다 이제 알 것 같아요.
예.
추천을 하거나 혹은 가장 유력할 것 같은 팀 어디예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팀은 스트라스부르예요.
왜요?
왜냐면은 감독이 상당히 그러니까 조금 능력을 보여준 감독이다 보니까 그래서 6위까지 끌어올린, 예.
아하. 감독 잘 만나야 돼.
그러니까요, 저는 감독이 중요하다라고 일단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스트라스부르를 가장 추천을 하고요.
맞아.
그 다음으로 추천하는 건 당연히 낭트죠.
낭트 유로파리그 가고 그러니까.
예, 유로파리그 나가고 뭐 그리고 또 이제 콩바레 감독이 저는 그렇게 능력 있는 감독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근데 어쨌건 간에 한국 선수하고의 인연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적응에도 조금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예,
그렇죠. 이번 여름의 이적 시장의 특징은 리스크를 크게 지면 안 돼요.
예, 그렇죠.
월드컵이 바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적을 했다가 못 뛰거나 뭐 경쟁 구도가 걸리거나 이래버리면 월드컵에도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사실은 가장 안전한 선택을 하는 게 좋긴 해요.
예.
어허.
근데 어쨌건 간에 다행인 점은 4개 팀 다 공격수가 절실하다.
아, 오케이. 아, 어디든 저희 이적해 어차피 뭐 한다고 했으니까 잘 가서 난 낭트 유로파리그 뛰는 황의조 보고 싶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저는 그리고 가장 조금 추천하지 않는 팀은 몽펠리에.
왜요?
왜냐면 그러니까 몽펠리에가 이선 공격이 상당히 좋다라고 했잖아요. 거기서 골들을 많이 넣는다라고 했고 이게 그러니까 조금 공격수한테는 도리어 연계 같은 것들을 더 중시 여기는 그런 스타일이 될 수 있는 건데 그렇게 되면 황의조 선수의 특징을 조금 살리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약간 좀 우려점 때문에, 예, 거기다가 Y가 어쨌건 간에 제르망이 너무 부진해가지고 후반기엔 아예 Y를 올려서 쓰기도 했었거든요.
어허. 어허. 아하. 아, 좋습니다.
그리고 Y가 거기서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언제든 황의조 선수가 초반에 안 좋다 싶으면 Y를 아예 올렸을 수 있잖아요.
또 plan B가 있으니까.
예, 그것 때문에.
자, 네 팀 중에 가장 추천하는 팀은 스트라스부르.
예,
그다음에 낭트도 유로파리그 때문에 괜찮다.
예,
제일 추천하지 않는 팀은 몽펠리에. 이렇게 정리를 해볼게요.
예, 예.